본을 보여주셨네. 아멘. 마가복음 팔 장 말씀입니다. 아, 예수님 많은 표적 기사를 행하셨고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팔 장에 있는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갈 때 우리의 필요가 채워지는지를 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어, 많은 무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또 행하시는 기적을 보고자 그렇게 왔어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르치셨다고요. 그 가르치심을 사모하여 온 사람들이 왜 없겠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은 권위 있는 자와 같다고 그렇게 사람들이 고백했으니까요. 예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왔어요. 그러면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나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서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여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느냐? 이르되 일곱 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으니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말씀을 들으러 왔고 그 말씀과 함께 사흘을 보냈는데, 그러니까 그들도 챙겨왔겠지만 그 양식이 떨어졌어요. 참 챙겨왔다라고 하는 건 음식을 챙겨왔다. 왜냐하면 안 챙겨왔으면 이렇게 사흘이라 그러면 이미 더 배고팠겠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으면 예수님한테 올 때 아무것도 안 가져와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올 때 먹을 것을 가지고 왔고 지나서 떨어졌고 말씀을 들으러 왔고, 그러니까 힘이 자연스러운 일인 거예요. 말씀을 들으러 왔고 말씀이 좋아서 갈 수가 없었고, 그리고 며칠이 지났고 배가 고프고 가져온 것이 있으면 다 떨어졌고 뭐 이런 거예요. 이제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칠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뭐 이들이 기적을 베풀어 달라 뭐 구한 것이 아니에요. 말씀을 들으러 왔고 먹을 것이 없어서 배가 고팠고 자기들이 가져온 것은 다 떨어졌고 이런 상태에서 칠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것입니다. 십일 절로부터 볼까요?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여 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냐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표적을 구하는데 표적을 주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위에는 예수님 말씀 듣고 왔고 쉽게 떠날 수가 없어서 며칠을 함께 있었고 먹을 것이 없었고 어, 그들이 구한 것도 아닌데 음, 기적을 베풀어서 그들을 먹이셨는데 표적을 구하는 사람에게는 표적을 보여줄 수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우리들이 에, 우리들이 이 상황을 우리의 현실에 대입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열정, 사랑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면 그 삶 속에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우리의 삶을 제대로 살지 않으면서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않잖아요. 자기 중심으로 살잖아요. 그러면서 표적을 구하고 있는데 그 표적을 예수님은 응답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응답하실 수 없는 삶을 살면서 표적을 구하는 것은 표적을 경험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표적을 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베푸신 표적을 보고 맛보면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러느냐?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냐 아니면 내 중심이냐에 따라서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볼까요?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떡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분이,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열둘이니이다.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일곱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우리에게 무엇을 주의하라고 얘기하느냐? 누룩을 줄여야 해. 누룩은 교훈인데요. 어, 자기의 생각, 자기의 욕심이 들어간 교훈은 사람을 죽입니다. 바리새인 서기관들의 가르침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요, 사람들이 우러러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가르침과 그들의 삶이었다고요. 사람을 죽이는 거죠. 죽이는 것. 그런 가운데 뭘 구했느냐? 표적을 구했어요. 이건 하나님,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정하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었던 거예요. 여러분, 표적을 구하는데, 하나님에게 표적을 구하는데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구하는 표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 삶이 편하고자 표적을 구하는 것, 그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표적이 일어나도 의미가 없습니다. 어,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그 말씀이 그립고 그 말씀이 좋아서 그 말씀과 함께 하다가 배고팠을 때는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까지 헤아리고 그들이 온 거리도 헤아리시고 그들에게 표적을 행하여 배불리 먹게 하셨습니다. 한 끼 식사를 했지만 이 한 끼 식사는 한 끼 식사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기적을 베푸신 겁니다. 여러분, 한 끼 식사, 그게 뭐가 기적이겠습니까? 그러나 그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그, 그완 기적이 있는 거예요. 한 끼 식사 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이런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지만 표적을 구하는 사람에게는 표적을 보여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원리를 잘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가 표적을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병, 칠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사람처럼 살아가면 그 안에 표적은 이미 있습니다. 에, 보겠습니다. 벳새다의 이름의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을 다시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안 보이는 사람을 고쳐주시는 거예요. 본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냥 그들은 고쳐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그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어, 이들이 이들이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듣지 못한대요. 그러니까 고쳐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봐도 못 보는데요. 들어도 못 듣는데요. 근데 맹인으로 난 이 사람은 밝히 보여서 예수님이 보는 거예요. 눈을 떠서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근데 떴는데 안 보이고 듣는데 안, 듣, 안 들리는 거예요. 어, 칠병이어를 경험한 사람들은요, 말씀을 들었고 기적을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봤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눈으로 보이는 하나님, 귀로 들리는 하나님이 계셔요. 근데 우리가 안 보기로 하면요, 분명히 하셨는데 깨닫지 못하면, 그러면 그리고 어, 믿지 않으려고 하는 악한 마음을 품으면 봐도 안 보이고요, 들어도 안 들립니다.
예수님이 보이고 예수님이 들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제자들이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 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에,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군지 알잖아요. 그렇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님이 누구신지는 알았어요. 그런데 그분이 무엇을 하시러 하러 이 땅에 오셨는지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아는데 그분이 뭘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모르면 또 이게 문제가 됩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심이 권위 있는 사람과 같다. 이 사람들의 고백이잖아요. 그 가르치시는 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 알면, 오병이어 칠병이어를 베푸신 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이 이 땅에서 어떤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거기까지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안다 할지라도요, 그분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모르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온 우주를 만드신 분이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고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셔요. 그걸 내가 믿어요. 그런데 그분이 내게 내 삶에 오셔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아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과 함께 하길 원하느냐는 거예요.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이 고백은 복된 고백이에요. 틀림없이 그래요. 근데 내가 고백하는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하실 분인지를 모르면 시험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니라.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어, 이제 분명하게 말씀. 왜냐하면 십자가를 지실 날이 다가왔으니까 그걸 예비해야 되지 않겠어요? 준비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아는 자들에게 그리스도가 이제 십자가를 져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했더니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하나님의 일이 있고 사람의 일이 있어요. 하나님의 일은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인류를 구원하는 일이에요. 사람의 일은 뭐겠어요? 로마의 속박에서 구원해내서 이스라엘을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민족으로 세우는 것이라고 생각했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 메시아가 오셔서 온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거였습니다. 온 인류를 위해서. 예수님은 이스라엘만을 위한 분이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한 분. 우리도 예수님이 나만을 위한 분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만 우리가 바르게 깨달아 알아도 우리의 기도와 삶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아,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반대로 이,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서 십자가를 깨달아 알고 그 가운데서 살아가면 예수님의 영광 가운데 올 때 그에게 칭찬을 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찾아온 사람들, 그것도 광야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말씀이 좋아서 떠나지 못한 사람들에게 기적을 베풀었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표적을 구했던 표적을 구하시지 않으셨어요. 어, 우리들이 우리들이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을 사모하면 기적은 따라오고요. 그리고 어, 우리들이 에, 그분을 바로 알게 되면 에, 그분의 길을 가게 되고 그러면 영광도 또 함께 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았다고 하나님을 알았다고 그분이 하시는 일을 바로 아는 건 아닙니다. 어, 칠병이의 기적은 그분에게 가르침을 받고자 갔고 그분이 누구신지를 알면 그분이 해야 하시고자 하는 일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들 가운데 표적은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우리가 막 구한다는 것이 아니고 그분이 알아서요. 배고픈 것 아시고요. 멀리서 온 것 아시고요. 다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한 끼 식사 안에 놀라운 기적이 있듯이 우리의 삶이 평범하게 이루어지는 하나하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을 볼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예수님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들 가운데 오셔서 무엇을 하시고자 하는지를 깨달아 알아서 그분의 하시는 일과 동행함으로 그분의 일이 세상에 드러나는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고 그 일에 함께하는 복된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 연약합니다. 구해야 될 걸 제대로 구하지도 못하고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고백하면서도 하실 일을 제대로 모를 때가 있습니다. 하늘의 지혜를 지혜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을 바로 알아서 그 가운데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깨달아 알고 그 일을 하는 복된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